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강북청솔학원 부원장 이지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설명회가 없는 저희 강북청솔학원 썸머스쿨 고3 전용 썸머스쿨이 올해도 마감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윈터스쿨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여름에 이렇게 뜨겁게 항상 조기 마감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 우리 부모님에 대한 겨울방학에 우리 예비고3이라는 이제 단어를 달고 시작을 했을 때 아마 많은 기대와 또 여러 가지 또 만족을 하셨기 때문에 또 항상 썸머스쿨 때는 좀 아쉽게 우리가 고3 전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매년 이렇게 마감을 해서 제가 따로 모집 설명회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기본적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네, 부모님들께서 썸머스쿨이 지금 A와 그리고 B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데 조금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썸머스쿨 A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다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대기가 30명 넘게 네, 기다리고 계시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이제 완납 문자도 이제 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래도 우리 아이가 이제 강북청솔학원에 보내는데 윈터스쿨과 좀 다른 점은 뭘까? 또 강사진은 어떨까? 그리고 관리는 어떻게 할까? 그리고 담임은 누가 할까? 네, 짜잔, 여기 있습니다. 네, 제가 항상 매년 썸머스쿨은 기본적으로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또 우리 아이들 관리를 제가 직접 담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제 썸머스쿨 A와 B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의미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썸머스쿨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정말 낱낱이 정말 파헤쳐 보겠다라는 마음으로 간단간단하지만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아마 15분 정도 아마 그 정도 찍을 것 같고요. 아마 지금부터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머스쿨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아마 보이실 거예요. 영상에 보이시겠지만 저희가 썸머스쿨 A와 B로 진행을 하는데 우리 학생들마다 다 성향도 다릅니다. 네, 그리고 인강이 더 편한 친구도 있고요. 현강이 편한 친구도 있고 또 복습 위주로 또 예습 위주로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저희 윈터스쿨과 썸머스쿨의 가장 큰 차이는 진단평가가 없습니다. 네, 무시험 전형이죠. 왜 그렇지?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썸머스쿨이라는 이 여름의 기간은 저희가 7월 23일 날 개강을 하는데요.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수능 난이도까지는 꼭 보셔야 돼요. 썸머스쿨 때 무난하게 수업을 잘 하고 또 여러 가지 컨텐츠 응시를 해봤더니 괜찮더라 라고 한다면 분명히 수능 난이도까지 다가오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썸머스쿨이 조금 어려워요, 수업이. 그렇다면 좀 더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계속 기본적인 문제만 가지고 간다? 그래서는 절대로 수능 때 네, 어느 정도 등급을 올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시겠지만 이번 6평도 우리 애기들 네, 영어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많이 힘들었던 시험입니다. 또 9평이 남아있고 또 수능도 우리가 앞으로 다가오겠지만 썸머스쿨 친구들한테는 기본적으로 목표가 아마 여러 가지가 우리 학생들마다 좀 다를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만약에 9월 9일부터 이제 수시 모집에 조금 더 집중을 한다면 아마 최저를 위해서 서머에 들어왔을 것이고, 또 만약에 정시를 위한 친구라면 꾸준히 진행을 해서 정시를 위해서 전과목을 위해서 들어오는 친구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들한테 좀 필요한 여러 가지 수업들 중에서 수능 난이도까지 봐야 한다는 의미로 저희는 네, 시험이 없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저희가 반수반 프로그램과도 비슷하게 우리 아이들한테 또 우리 재수생들은 라이브러리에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다라는 또 기본적인 어떤 경쟁자의 느낌과 그리고 선배들의 또 어떤 공부하는 모습을 또 보면서 우리 그런 얘기 윈터 때도 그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또 담임을 했었는데 윈터 때 선생님 저 옆에 있는 친구 공부 되게 잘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어떤 책을 보는지 아니면 어떤 자세로 공부하는지 아니면 어떤 펜을 쓰는지도 봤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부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진행을 한다라는 쪽에 집중을 하시는 네, A가 있고요. 그리고 아닙니다. 저는 집에서 공부하는 게 좀 편합니다. 다 아이들마다 다르겠죠? 그래서 정말 알찬 수능 전문가와 수업을 원합니다. 그리고 질의응답만 원합니다. 그러면 B. 이런 식으로 아마 저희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영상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A와 B라고 해서 A는 저 관리받으면서 아침부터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썸머스쿨 A가 맞고요. 마감이고요. 대기를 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닙니다. 저는 공부 습관상 오전 오후에 따로 공부를 하고 수업과 그리고 질의응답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B. 이런 식으로 저희가 두 가지를 나눠놨고 지금 B도 저희가 20명으로 마감을 할 거고요. 지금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B 같은 경우도 그리고 A 같은 경우도 수업은 선택입니다. 네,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독서실과 또 지정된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는 것이 A고 또 그렇지 않고 수업만 듣는 것이 B다. 이렇게 조금 구분해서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작년하고 다르게 저희가 이렇게 썸머스쿨 brochure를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A와 B, 아, 이런 뜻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모집 용항으로 들어갑니다.
자, 독서실, 지정 독서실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침 7시 50분부터 밤 10시까지, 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의무적으로 네, 학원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저희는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방학 동안 방과후가 있거나 아니면 타학원이 있거나 만약에 그런 경우는 어떡하죠? 라고 한다면 당연히 부모님의 허락이 있다면 네, 외출과 조퇴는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기본적으로 네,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걸 해요. 주말에 하려고 하다가 우리 주말에 또 학원을 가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7월 네, 22일 월요일 네, 바로 개강 전입니다. 개강 전에 저희가 저녁 7시에 여러분들과 만날 거고요. 제가 거기서 여러 가지 자세하게 이 시간에 뭘 하고 이 시간에 뭘 하고 또 매일 종례도 하고 영단어 테스트도 볼 거야. 이런 얘기들을 아이들과 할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날 제가 학습 계획서라고 해서 저는 월요일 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타학원을 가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저는 학교를 갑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따로 조사를 해서 미리미리 어떤 조퇴증이든 외출증을 미리 증을 발급해서 우리 친구들이 편안하게 학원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다 준비를 할 거니까 오리엔테이션 꼭 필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모집 요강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수강료 얘기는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단 저희가 교재비도 다 포함되어 있는 수강료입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모의고사 응시라든가 아니면 스카이 멘토, 저희 학원에서 이제 스카이 이상의 학교를 간 우리 선배들이 질의응답, 그리고 우리 썸머스쿨을 하시는 강사님들의 네, 기본적인 우리 질의응답도 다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수업에다가 또 모의고사 응시, 그리고 매일 제가 영단어 테스트를 봐서 우리 부모님들께 또 그것도 다 알려드릴 거고, 우리 학생들한테도 기본적으로 수능 영단어를 한 번씩 체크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줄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보시면 반편성은 저희가 왜 하냐면 담임은 제가 하지만 반을 편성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수학과, 네, 수학 선생님들께서 수업을 하실 때 어떤 영상 강의나 자료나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하기 위해서 저희가 미적반이 있고 그리고 확통반이 있습니다. 근데 기하를 하는 친구들은 들어오지 말란 얘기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원수투반을 따로 만든 거고요. 또 기본적으로 수원수투에 집중을 하고 싶은 친구는 수원수투반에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반을 구분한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떤 레벨별이나 이런 건 없고 분명히 말씀드린 대로 수능 난이도로 저희가 수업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저희 친구들 이제 9월 9일부터 수시원서 접수하죠. 그럼 저희가 7월 24일부터 저희 학원에 들어와서 썸머스쿨을 진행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수시 컨설팅, 그리고 수능이 끝나고 우리 수능이 11월 14일 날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 성적표는 12월 6일 날 나올 건데요.
당연히 정시 컨설팅까지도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 저희 썸머스쿨 학생들의 혜택으로 저희가 정시나 수시의 컨설팅비에 대해서 할인 혜택도 진행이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정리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7월 23일이 네, 개강인데 그날 저희가 재수정규반에서는 이투스 모의고사를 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중에서 이투스 모의고사를 유료 응시를 하고 싶습니다라고 한다면 그날 와서 응시가 가능하시고요. 그것도 사전조사를 좀 할게요. 그래서 그날 모의고사 진짜 보는 것처럼 사과탐 한국사까지 다 본 다음에 23일 날 보는 이투스 모의고사는 네, 저희가 성적 처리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재수생, 우리 선배들이 공부하고 있는 우리 재수생들과 함께 겨루는, 그래서 등급도 나올 수 있으니까 백분율까지 그런 것도 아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저는 그날 모의고사 응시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라이브러리에서 자습이나 여러 가지 프로그램은 그대로 진행이 되니까 요거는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모집 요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썸머스쿨 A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네, 정해진 시간이 있습니다. 7시 50분에 반드시 등원하셔야 되고요. 7시 50분에는 저희 지도팀 선생님과 제가 네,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침에 라이브러리에서 출석 체크를 합니다. 만약에 미리 몸이 아프거나 그러면 연락을 저한테 주시거나 학원에 주시면 상관이 없지만 연락이 없이 늦었다 그러면 당연히 무단지각이죠. 그런 건 절대로 안 되겠죠. 그리고 썸머스쿨 A를 하시는 분들, 우리 학생들이나 부모님도 7시 50분에 오는 연습을 하는 이유를 아시잖아요. 네, 수능날 우리가 8시까지 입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연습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아침에 무단지각 없도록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7시 50분에 오시면 네, 라이브러리 자기 자리에서 당연히 자습 그리고 인강과 네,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 노트북이나 패드는 갖고 오셔야 되고요. 만약에 유튜브나 다른 거 뭐 채팅이나 이런 거를 했을 때 적발 시에는 당연히 기기 압수도 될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관리는 우리가 조금 더 우리 아이들 말로 빡세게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될 거니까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우리 시간표처럼 저희는 100분 단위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20분 쉬고 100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그리고 급식 먹고요. 오전에 이제 100분짜리 두 번 이제 자습을 하고, 그리고 뒤에 오시면 저희가 1시 10분부터는 이제 모의고사나 아니면 스카이멘토 질의응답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원치 않으면 자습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5시에 저하고 종례가 있습니다. 자, 종례라고 하면 당연히 안내사항이나 제가 여러분께 드릴 모의고사 컨텐츠 이런 거를 배부를 하겠지만 제가 매일매일 이제 수능 영단어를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조금 하루하루 여름방학 때 단어를 외우기, 영단어를 외우는, 제가 영어 강사니까 기도 하니까 근데 영어 단어를 외울 시간을 따로 두기가 조금 힘들죠. 왜냐면 가탐이나 사탐, 탐구도 정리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하실 게 많은데 중요한 건 이번에 모의고사 우리 6평도 봤지만 영어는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단어가 돼 있어야 네, 굉장히 이제 보기도 어려워지고 이런 독해 스킬을 또 수업 시간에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단어는 저와 함께 하십시오. 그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끝나고 나면 석식 먹고요. 그리고 저녁에 6시 50분부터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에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국어는 이제 문학과 독서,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는 독해 위주, 그리고 모의고사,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수원수투가 있고 우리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제가 OT 전에 저희가 사전조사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국어, 영어, 수학이 모의고사 등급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런 것들도 조사를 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거기에 대한 난이도, 우리 학생에 대해서 이 학생은 영어가 좀 약하구나 이런 것들도 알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네, 이렇게 의무적으로 진행을 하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선택입니다. 선택이구나. 그럼 오지 않아도 되고 와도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목요일쯤에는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올 거야 안 올 거야 라고 사전조사는 해야겠죠. 우리 친구가 자유니까 왔다가 오고 싶을 때 오고 갈 때 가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저희가 조사를 다 해서 우리 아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겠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다 목걸이가 있어요. 아이디가 있으니까 나가고 들어갈 때 다 찍으면 본인한테 연락이 가니까요. 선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네, 아침 9시 등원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조금 네, 숙면을 취하고 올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가 셔틀 같은 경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등하원, 그리고 토요일날 등원까지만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그 부분도 조금 알고 계시면 토요일날 등원할 때 1시간 늦게 타도 된다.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지금 셔틀이 저희가 지정된 좌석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셔틀이 지금 20대 이상이 돌고 있는데 자리가 있어야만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저희 데스크에 꼭 문의 주시는 네, 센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서머스쿨은 등원, 등하원도 되지만 등원만 그리고 하원만도 되니까 그것도 꼭 네, 참고하시고 그 부분은 저희 데스크에 또 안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요일하고 일요일도 지금 보시면 9시에 시작이고 앞에 1교시가 조금 작고 2교시부터는 거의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급식 같은 경우는 토요일 날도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토요일은 선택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알고 계시고 나중에 저희 네, 파인쿡 급식 업체에 따로 연락이 갈 거니까 드시는 대로 이렇게 진행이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미리 선택 부탁드리고, 마지막 꿀팁, 3일 전 취소는 가능합니다. 급식은. 그래서 뭐 전날 전전날 갑자기 이날 못 오니까 취소는 안 돼요. 왜냐면 그만큼 장을 다 봐놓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미리 보시고 3일 전에는 급식이 취소 가능하다. 이것도 꼭 알고 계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썸머스쿨 B입니다.
B에 대한 관심을 지금 이제 갖고 계실 텐데, 저희가 사실은 저희 고등부에서는 네, 고1, 2, 3 N수생해서 단과를 우리 선생님들이 진행을 하고 계세요. 근데 B라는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우리 단과를 듣고 싶은 수업도 듣지만 우리 썸머스쿨 A와 B 합쳐서 우리 친구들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국수영을 4주간 들어준다면 기본적으로 수능에 대한 난이도와 범위를 볼 수 있다는 느낌으로 B를 만든 겁니다. 자, B를 만든 이유 첫 번째, 맞습니다. A가 마감이 금방 되기 때문에 수업에 대한 우리 또 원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B를 만들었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오전 오후는 따로 제가 공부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같은 건물의 3층에 또 스카가 있습니다. 네, 지정석 자유석이 있는 스터디 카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등록을 하고 거기서 공부하다가 자습하다가 올라서 수업 듣는 친구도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썸머스쿨 B 같은 경우는 수능 강사진으로 해서 똑같이 수업을 국수영을 진행을 하고, 두 번째 썸머스쿨 B 친구들한테도 제가 네, 맞습니다. 스카이멘토 1시부터 5시까지 스카이멘토 질의응답을 가능하게 해놨기 때문에 강의실을 따로 지정을 드리면 거기에 와서 자습하면서 질의응답하고 그리고 저녁 먹으러 나갔다가 와서 네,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썸머스쿨 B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급식은 되지 않습니다. 단 단과 친구들처럼 하원 셔틀만 가능한데 중요한 건 그것도 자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꼭 데스크에 확인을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썸머스쿨 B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은 국수영 다 들어야 돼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지금 보신 것처럼 우리 B 친구들, 그러니까 A 친구들은 수강료 변동이 없습니다. 선택 수업이기도 하지만 저희 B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국수영 다 들을래요? 아니면 국어 영어만 들을래요? 뭐 수학만 들을래요? 이렇게 학생이 네, 선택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수강료가 좀 다릅니다. 만약에 뭐 다른 기존 단과에서도 국수영 단과를 다 듣는다라고 한다면 거의 120만 원이 넘어가죠. 근데 저희가 그런 것들을 조금 합리적으로 부모님들께 좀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수강료도 조금 할인 혜택을 드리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썸머스쿨 B 친구들한테도 제가 따로 컨텐츠를 제공을 할 예정이니까, 그리고 또 저희 컨설팅도 할인 혜택도 다 들어가니까 아마 뜨거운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나는 독서실을 꼭 들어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수업이라도 수능 강사진과의 수업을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니까요. 아마 많은 관심 갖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짜잔! 네, 저희 썸머스쿨 강사진입니다.
훌륭합니다. 그쵸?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면 저희 권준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고등부 단관하고 계시지 않지만 윈터나 서머에서 항상 저희 친구들을 위해서 독서 수업은 정말 짱입니다. 정말 짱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어떻게 단락단락 보는지 이런 부분들하고 또 기본적으로 지금 강남하이퍼에서도 굉장히 네, 선호도가 높은 강사님으로 또 유명하고 저희 학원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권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희 재수반에서 수업을 했었던 우리 학생들 중에 동생들한테 네, 우리 권준 선생님 수업 들어라 윈터 때도. 그래서 선택 수업 때 많이 들으셨었는데 아마 이번에도 저희가 참여를 하시게 됐고요. 그리고 최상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꿀팁을 드리면 최상훈 선생님은 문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독서 문학을 다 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문학도 그렇지만 독서까지도 완벽하게 수능 준비를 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 하시니까 그런 부분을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수학과 같은 경우도 네, 우리 이세호 선생님 또 기본적으로 또 중상위권 친구들한테도 유명한 선생님이시죠. 박성현 선생님도 그러시고 그래서 두 분이 우리 아이들의 수원수투를 무조건 책임지겠다. 네, 수능 문제 30문제 중에 22문제를 거의 다 맞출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아마 이번에도 우리 아이들한테 많은 컨텐츠와 수업을 제공해 주실 거고 영어 같은 경우는 우리 조종현 선생님하고 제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썸머스쿨 A든 B든 국수영 수업을 다 듣는다면 기본적으로 놓치지 않도록 그리고 수능 난이도까지 우리 학생들한테 기본적으로 많은 수업에 대해서 준비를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네, 앞에 여기 제가 있는데요. 좀 민망합니다. 사진이 나와서. 저는 네, 강북청솔학원 부원장이지만 저는 썸머스쿨 네, 담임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기본적으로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학생들의 간절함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재수라는 선택을 하기 전에 일단 고3으로서 최선을 다할 수 있게 지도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 대해서 소통하고 그리고 굉장히 윈터에 비하면 4주 조금 안 되는 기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애기들한테 많은 여러 가지 상담을 하고 그리고 우리 애기들이 잘 갈 수 있도록 네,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또 옆에서 서포트 역할을 하는 그런 담임이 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또 맡겨주시면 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모님들 보신 것처럼 썸머스쿨은 제가 오늘 간단하게 뭐 항상 설명회를 왜 안 하냐, 근데 설명회를 하기도 전에 거의 마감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번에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거기에 제가 실망시키지 않도록 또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강사진 그리고 교직원 모두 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아시겠지만 이번에 A와 B, 네, 뭐 관리를 하든 B는 관리를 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보다는 수업적인 면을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다면 B가 맞고요. 그리고 관리적인 면까지도 좀 포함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A로 진행이 되는 거니까 네, 이렇게 한번 저희가 올해도 진행을 하고 7월 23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우리 아이들 방학이 다 됐을 거고요. 그날 그때면. 그리고 8월 15일까지입니다. 8월 15일이 빨간 날이죠. 그래서 그날은 아마 기본적으로 수업은 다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제가 따로 또 예를 들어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또 7월 말에 셔틀 업체가 조금 휴가 기간이 있어서 이틀 정도 뭐 셔틀이 안 된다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우리 아이들하고 또 만나서 세세하게 또 얘기할 거니까 또 여러 가지 한번 좀 맡겨주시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입니다. 부모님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썸머스쿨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A와 B 이렇게 촬영을 또 부모님들과 또 지금 소통을 하고 있는데, 항상 올해 우리 고3 아이들 수능 네, 잘 볼 수 있도록 네, 저희 뒷바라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부원장 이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